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메이입니다. 자, 오늘 도전할 대형 인형은 지금 오버액션토끼 세 번째 버전이고요. 지금 여기 보시면 하트, 양쪽 손에 지금 하트를 들고 있는 오버액션 토끼인데, 별, 그러니까 원래 맨 처음 뽑았던 게 원래 가운데 하트가 있었고, 두 번째 뽑은 거는 별이 있었고, 지금 이번엔 하트를 들고 있는 거로 뽑은 건데, 해봅시다. 긴 말 하지 말고. 일단 top이 없으니까 top부터. 잘 떨어졌다.
빛나시니까 다행이네, 얼굴 나오고.
오케이, 잘 들어갔고요. 높은데? 근데 생각보다 어디까지 높니? 어? 거기 박히는데? 한번만 잡아볼게요. 오, 좀 높다. 쳐서 여기 있는 고라파덕을 한 번만 빼볼게요. 오케이, 잘 들어갔고, 오케이, 잘 들어갔어요. top이 좀 평평해졌죠, 많이? 고라파덕이 좀 높긴 한데, 일단 집게 모양 바꾸고 다리만 한번 잡아볼게요. 어이구, 잘 안 잡혔어. 그러면 한쪽 다리만. 그치, 잡혔고, 좀만 더 가지. 에이. 목을 한번 잡아볼까요? 이 자세에서. 너무 크게 잡힐 것 같은데? 목은 안 될 것 같고, 여기 몸을 한번 잡아볼게요. 이 상태로. 못 드는구나. 그러면 이쪽 다리 한쪽만 잡아볼게요. 살짝 갔죠? 어딜 잡아야 되지? 고무줄이 이쪽으로 왔으면 좋겠는데?
그만하라고 그랬잖아.
아, 내가 눕혀버렸네. 이 상태로.
지금 3회 남았고요. 일단 무조건 다리 잡아서 한번 당겨야 되거든. 이렇게 잡아볼게요. 너무 내려가, 너무 내려가. 큰일 났다. 그냥 빠지네. 저 뭐야. 수박. 너무 크게 들어갔다. 아닌가? 꼬리? 아, 일단 이 상태로 10,000원이 끝났고요. 안 한 번 더 해보죠. 10,000원에 뽑기는 어려운 건가? 자세만 잘 잡으면 10,000원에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실수를 좀 많이 하네요, 오늘. 이 상태로. 어? 방금 났는데? 그냥? 다시 한번. 진짜 늦었다. 그래, 방향을 바꾸는 게 중요해요. 일단 자세가 안 보이면 집게 모양을 좀 바꿔서 이 상태로. 어이구 어이구 얘들아. 어이구 얘들아. <laughs> 깜짝 놀랐네. 다시 한번. 안 들어갔다. 에이, 들어갔어야 되는데 저기. 바로 취소하고. 다시 한번. 아! 왜 안 들어가지? 들어가는 게 딱 좋을 텐데 여기 들어가지가 않네. 이 상태로 다시 한 번만 넣어볼게요. 오케이, 잘 들어갔고요. 일단 한 개가 왔어. 지금 당길 수 있는 한 개는 이미 끝났고, 이제 귀 한번 잡아봅시다. 방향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오케이, 귀 잡았고 좀 당겨. 아이고, 아깝다. 이걸 계속 노려봐야겠네요. 그냥 귀를 올려서 끌고 뒤집는 거. 안 돼! 이거 놓치겠다 또. 에이. 될 것 같은데 다시 한 번만 잡아보죠. 집게 모양 좀만 바꾸고. 오케이, 넘어간다. 넘어가, 넘어가, 넘어가. 에헤이. <laughs> 이제 방향이 많이 바뀌었어요. 저쪽으로 이제 다리가 좀 들어갔죠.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될 겁니다. 귀 잡으면. 잘 잡았고. 얘 완전 뒤집혔어요. 그럼 모양을 좀만 바꿔서 귀를 크게 한번 잡아볼게요. 오케이, 잘 잡았고 일단 올라갔어요. 지금 모기가 날라다니네. 이 상태로 미는 건 안 되고 귀 쪽으로 한번 잡아볼게요. 이 상태로. 지금 밀어. 아! 아, 여기서 끝나네. 여기는 1,000원 넣어야겠죠? 한 번만 끊고 갈게요. 자, 돈 바꿔왔고요. 여기서 1,000원 넣어볼게요. 저번에 5,000원 넣어서 계속 망해가지고 이 1,000원이면 될 것 같죠, 이건? 눌러! 그쵸. 많이 들어갔다. 오, 야, 긴 열전하네. 팔이 양쪽에 걸렸어요. 오케이. <laughs> 수박? 수박도 뽑아볼까? 어이구, 시간.
그거 넣어드려요? 인형?
<laughs> 이건 안 뽑는 걸로 할게요. 에짜.
은우 거 사요.
아!
자, 영상 이어서 갈게요. 이어서 바로 그냥 쭉 가는 거죠. 안 끊었으니까. 지금 뽑은 거는 성공을 했습니다. 지금 일단 뽑는데 성공했고, 요번에는 그래도 좀 빨리 뽑았네요. 저번에 비해서. 좀 귀가 확실히 포인트는 맞는 것 같아요. 귀가 좀 단단해요, 딴 애들보다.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할 거고요. 일단 재밌게 보셨으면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제가 영상을 보니까 10,000명을 넘었더라고요. 그 10,000명 돌파하게 해주신 우리 꿀벌님들 진짜 진심으로 감사 말씀 한 번씩 드리고요. 일단 다음 이벤트 때는 이제 10,000명 이벤트로 찾아뵐게요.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